여러분들 만성피로 없애기 위해서 잠도 많이 자고 뭐 피로 회복제도 소용없습니다. 가 최고 좋아요. 오늘 아침에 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금식을 했을 때 한 32가지 효능들을 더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32가지를 정리해 왔습니다. 정말 제 강의 중에 산삼보다 좋은 두끼 식사, 금식이 산삼보다 좋다. 여러분들 산삼 한번 이렇게 1억짜리 먹는 것보다 차라리 한 2, 3일 금식하는 게 훨씬 효과가 있어요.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산삼 먹어서 우리 몸에 어떤 특별한 경우에 사포닌이 부족하거나 산삼의 약리적 그 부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좋을 수 있지만 모든 전 국민이 산삼 한 뿌리를 먹는 것보다는 3일 금식하는 게 훨씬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도대체 어떤 이 30가지 이상 32가지의 효과가 무엇인지 뭐 약간의 중복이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도 중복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지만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면 아, 정말 생각보다 이 세상의 어떤 약보다 금식이 좋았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미 디톡스를 하고 계신 분들도 한 끼 정도 상황에 따라서 하루 정도 금식하실 수 있는데 대신에 평상시에 음식을 잘 섭취하고 계셔야 돼요. 그죠? 평상시에도 그냥 아침에 뭐 고구마 하나 먹고 점심에 옥수수 한쪽에 견과 몇 쪽 먹고 뭐 이렇게 그냥 대충 드신 분들 있죠. 이렇게 대충 드시는 분들은 이미 몸이 허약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건강식도 좋고 뭐 이렇게 소식도 좋은데 영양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 그리고 너무 우리가 부실하게 먹는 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부실하게 먹어도 병이 생겨요. 왜냐하면 우리가 음식을 먹는 중에도 그 음식 속에 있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서 디톡스 역할을 해요. 몸에 염증이 생기잖아요. 이거 누가 처리할까요? 비타민들이 처리해요. 비타민이 부족하면 결국 염증 처리가 안 돼. 그럼 우리가 비타민 부족하니까 결국 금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몸은 더 약해지겠죠. 이게 이제 몸을 계속해서 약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식사를 할 때는 비타민도, 그다음에 미네랄도, 항산화 물질도 의식을 하면서 아, 내가 이 음식을 먹었을 때 충분하구나 라고 느껴질 만큼의 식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중간중간 디톡스 몸에 필요할 때, 예를 들면 갑자기 체했다거나 아니면 과식을 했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잘못된 뭐 이렇게 그 냄새, 담배 냄새 너무 많이 맡아서 속이 가스가 차거나 고깃집에 갔는데 냄새를 너무 많이 맡아요. 어쩔 수 없이 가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은 가스가 차는 분이 있어요. 냄새를 맡으면 배가 가스가 많이 차요. 예민한 분들. 네. 금식이 좋은 이유 32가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정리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분들은 금식을 하실 때 이렇게 이게 나에게 유익이 되구나라고 느낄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는 줄기세포가 활성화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몸에서 이 줄기세포가 활성화되잖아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줄기세포가 활성화되면 유전자의 변화가 일어나요. 유전자의 변화. 정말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긴장을 하거나 하면 더 우리가 그런 거 있죠. 보통 긴장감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너무 긴장감이 없거나 너무 막 하면 이게 뭔가 안 됩니다. 잘. 그러니까 고기들도 긴장할 수 있는 다른 포식자 고기가 있어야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모든 세상에 다 그래요. 내가 운동을 할 때 좀 긴장감을 가져야 되고, 여러분들이 뭔가 몸이 딱 그 금식을 할 때 비상감이 생겨요. 그러면 몸이 스스로 회복력이, 자가 치유력이 활성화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 몸을 죽게 만드는 병이 대부분 영양 과다, 영양 과잉입니다. 근데 우리가 잠시 식사를 딱 멈추잖아요. 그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먹어요? 영양제, 뭐 유산균부터 시작해서, 그죠? 뭐 비타민제, 셀레늄, 미네랄 뭐 엄청 많이 먹잖아요, 그죠? 요즘에는 안 먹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먹다 보면 계속해서 몸속에서 뭔가 이 과다 상태예요. 과다. 근데 어떤 건 부족한데 어떤 건 너무 과다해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 다른 거 할 것 없이 딱 중단시켜 주세요. 그것들을 중단시켜 주든 전체를 다 중단시켜 주든, 그러면 우리 몸이 오히려 회복이 됩니다. 오히려 가스가 안 차고 오히려 막 속이 편해지고 오히려 컨디션이 좋아지고 이런 경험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절제 훈련이 돼요. 우리가 나는 한 끼도 못 굶었는데 하는 분들이 금식하잖아요. 그러면 이 절제 훈련이 돼요. 내가 나도 금식을 할 수 있구나, 나도 굶을 수 있구나. 그러면 자기만의 또 음식을 안 먹는 게 아니라 일반 음식을 봐도 자기가 스스로 절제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힘이. 근데 이런 의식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기의 어떤 욕구를 이기는 사람이 결국 질병에서 회복될 수 있어요. 이게 원하는 거지, 몸이. 나 오늘 쭈꾸미 먹고 싶어. 나 오늘 고등어 먹고 싶어 해서 내 몸을 막 움직이잖아요. 저쪽으로, 그죠? 그렇게 하면 이제는 우리 몸이 병들게 되고 절제가 안 돼요. 특히 우리가 아플수록 이 식욕이 더 증가할 수도 있고요. 미각신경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절제가 잘 안 됩니다. 몸이 약해지잖아요. 의지도 약해져요. 그래서 금식을 하게 되면 의지를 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이 짐승들을 보면 아프면 본능적으로 굶어요. 이건 본능입니다. 얘네들은 몸이 특히 짐승이 아플 때는 염증이 있거나 대부분 장염입니다. 거의 산짐승들은 장염이 생기면 굶습니다. 왜 굶을까요? 자연 치유가 굶을 때 일어나는 것을 얘들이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얘들이 뭐 생각으로 나 금식해야지 하고 할까요? 얘들은 안 그래요. 그냥 몸이 배고프면 먹고 그런 것처럼 자기 몸에 따라 움직이는 이 동물들도 아프면 굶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굶잖아요. 그럼 며칠 있다가 얘들이 물 마시고 하다 보면 멀쩡하게 살아나기도 합니다. 알을 못 낳는 닭이요, 금식을 시키면 알을 낳을 수 있어요. 네, 아니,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생리 조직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약국에서 가장 팔린 약이 뭘까요? 소화제입니다. 다 아시네요. 여러분 많이 사드셨죠? 소화제인데 대부분 과식 때문에 탈락하게 됩니다. 우리가 소화제 대신 금식을 해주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이제 그것을 통해서 소화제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고 몸을 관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금식을 하게 되잖아요. 에너지가 보존돼요. 에너지가. 그러니까 우리가 안 먹으니까 이거 몸이 허약해지는 거 아니야? 근데 제가 말하는 안 먹는 것은 한 달 안 먹는 게 아니잖아요. 짧은 거잖아요. 한 하루 3일 이렇게. 그러니까 에너지가 이렇게 보존됩니다. 에너지가 보존이 돼야 회복 능력 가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돼요. 그 다음에 병원에 입원하면 보통 뭐를 맞아요? 수액을 맞죠. 수액을 맞죠. 장기를 쉬게 해줍니다. 대부분. 알거나 모르거나 상관없이 병원에 가면 수액을 맞고 음식을 잘 안 먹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몸이 회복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사실 그런 원리입니다. 우리가 몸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수액을 맞는 것처럼 꿀물이나 포도당 역할을 하죠. 그다음 생리식염수인 소금물을 마시면 몸이 빠르게 회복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0번째, 숙변이 제거됩니다. 이 숙변을 그냥 놔두면 암까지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요즘 중금속이 되게 많아요. 중금속. 우리 몸에 이 중금속들이 이제 막 쌓이게 됩니다. 곡식을 먹어도 있고요. 그다음 자동차 매연도 있고요. 생선 먹으면 특히 엄청 많습니다. 근데 금식을 해주면 이 중금속 유해물질이 배설됩니다. 어떤 경우는 막 적신호까지 가요. 이게 나중에 바뀔 수 있습니다. 12번째는 혈관이 넓어져서 순환이 잘 돼요. 우리가 금식을 하잖아요. 혈관이 넓어지기 시작해요. 놀랍죠? 혈관이 넓어지면 순환이 잘 돼요. 이때 잘 길들이면 신진대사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3번째, 산성 체질이 알칼리로 바뀔 수 있어요. 나는 좀 몸을 좀 바꾸고 싶어. 평생을 내가 난 이런 체질이라고 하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 일주일 정도 금식하잖아요. 체질이 바뀌어요. 그러면 놀라운 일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체질이 바뀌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14번째는 호르몬 분비가 정상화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나는 뭐 일주일에 한 번 했어, 3일에 했어 이렇게 해서 100% 다 바뀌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에 습관이 되어 있어야 돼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우리 의식적으로 내가 해로운 음식을 안 먹는다, 이런 습관이 계속 지나가다 보면 세포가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상 사람의 기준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바뀌어. 우리가 이제 물통 속에 꾸정물이 있어요. 밑에 흙이 깔려 있고, 그러면 위에서 물을 계속 부어요. 그러면 물이 바뀌지만 시간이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걸리죠. 근데 물이 좀 그래도 그냥 많이 더럽지 않은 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몇 번만 이게 순환만 돼도 깨끗해지는데 물이 완전히 꾸정물이에요. 그러면 계속 부어야 돼요. 이거 이만큼을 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하루 이틀 만에 몸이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그런 희망보다는 충분히 시간을 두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5번째는 불면증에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금식을 하거나 몸에 디톡스가 잘 되는 분들 있죠. 그러면 잠을 좀 짧게 자도 신기하게 많이 잔 만큼 비슷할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는 1시간밖에 못 잤는데도 한 4시간은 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대비 피로감이 훨씬 줄어듭니다. 자, 16번째. 우리 보면 장에는 융털 같은 융모돌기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금식을 하면 이 융모돌기가 정화가 돼버려요. 네, 그래서 영양 흡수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너무 마르시거나 몸이 좋지 않은 분들은 장을 먼저 계속해서 이렇게 회복시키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17번째, 백혈구의 증가로 면역이 강해져요. 백혈구가 어떻게 된다고요? 많아집니다. 금식을 하면 백혈구가 줄어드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된다고? 오히려 짧은 음식은 더 많아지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18번째, 장이 탄력이 회복돼요. 장의 탄력이. 그래서 이 디톡스의 습관을 갖고 있는 분들 있죠. 1년에 적어도 아까 말씀드린 주기, 내가 세 끼를 먹는 사람들이 한 달에 3일씩 금식한다. 그러면 10년 젊어지는 것은 확실하다. 그러니까 10년 수면 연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계산해보면 그거나 그거나 합니다. 밥을 덜 먹은 것을 10년 더 먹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19번째, 식탐이 줄어들어요. 식탐이. 우리가 막 식탐이 계속해서 가속화될 때 짧은 한 끼 식사 금식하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식탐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혹은 또 식욕이 없는 사람들은 식욕이 증가됩니다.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밥 투정하는 아이들 굶어보세요. 어떻게 될까 나중에. 뭐라도 먹습니다. 감자도 먹고 떡도 먹고 다 먹어요. 그리고 보면 정상적인 식욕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발견한 건데, 20번째는 거친 호흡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호흡이 거친 분들 보면 거의 이제 기관지나 폐가 안 좋은 분들이에요. 근데 금식을 했는데 거친 호흡이 줄어드는 이유가 이쪽에 염증이 줄어들기 때문에 거친 호흡이 줄어들어서 호흡이 마치 어린 아이처럼 부드럽게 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젊었을 때 금식해주면 정말 좋은 게, 젊었을 때, 여러분 다 젊으시죠? <laughs> 젊었을 때 금식하면 예방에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저도 10대에도 일주일도 금식하고 3일 금식도 많이 했어요. 12살 때 막 이럴 때. 근데 젊었을 때 금식하면 훨씬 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자녀분, 손자분들 있으면 그 어렸을 때도 그냥 무조건 3일씩 금식시키는 거 한번 해보세요. 이틀, 뭐 3일 그런 거 꼭 해가지고 아이의 건강에 미래에 정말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만성 질환에 걸릴 확률을 50% 이상 절감시킬 수, 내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3번째, 몸의 악취가 사라져요. 우리 악취가 자기는 못 느낄 수 있지만 사실 누구나 사람은 몸에 좋지 않은 냄새가 납니다. 특히 신장이 망가지거나 이제 독은 많은데 그것이 피부로 배출되다 보면. 근데 같은 생활 한 사람 못 느낄 수 있지만 그게 뭔가 이상한 냄새가 아니고 몸에 있는 독소들이 나오는 냄새, 간이 안 좋을 때 나오는 냄새, 신장이 안 좋을 때 암모니아 냄새라든지 이런 냄새들이 이제 디톡스를 통해서 사라집니다. 이유가 뭐냐면 우리 몸속에 불필요한 가스가 제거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즉 가스가 제거되면 우리 몸의 냄새도 사라집니다. 많이 제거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개들이 막 그냥 그 암들을 발견하는데 그 가스 냄새를 통해서 발견한다 그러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몸에 황산가스, 아황가스는 암모니아 가스가 있을 때 그 가스가 암 주위에서 계속해서 그 암을 번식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스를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24번째 보면 만성피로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체질이 바뀌니까. 그러니까 만성피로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정말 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만성피로 없애기 위해서 잠도 많이 자고 뭐 피로 회복제도 소용없습니다. 디톡스가 최고 좋아요. 한 끼 금식, 아니 세 끼 금식, 뭐 한 일주일 금식 이렇게 하다 보면 만성 피로도가 아예 싹 정리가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25번째, 신진대사가 약해지면 살이 찌거나 빠질 수 있어요. 신진대사가 뭔지 아시죠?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뭐 호르몬 계통이든 소화액이든 뭐 전체적으로 이 대사 활동이 어느 시간, 어느 상황이 되면 정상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거의 아마 암이 걸리면 질병이 있는 분 대부분은 신진대사의 문제부터 시작합니다. 보통 그래서 우리가 증후군이라는 말을 요즘 많이 쓰죠. 그 중에 대사증후군이 있어요. 그 증후군이, 이 증후군이 막 쭉 나열해 놓으면 정말 뭐 무슨 증후군 막 엄청 많잖아요. 그 증후군 다음에 질병이 와요. 근데 이 증후군이 이쪽 증후군, 이쪽 증후군 굉장히 많은 증후군이 있죠. 신경 쪽 증후군이 있고 소화기 증후군이 있고 뭐 여러 가지. 근데 그 증후군의 문제가 생기면 바로 병입니다. 근데 그 증후군을 여러분들이 아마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들 대사를 정상화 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6번째, 보통 이제 과잉 축적된 쓰레기 있죠, 우리 몸속에. 이게 제거가 되면 장에서는 숙변이 되고 간에서는 담석이 되고 위에서는 뭐 위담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몸에 축적이 되면은 그것이 그쪽에 꽉 눌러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는 그냥 물 청소로 안 되는 거예요. 녹여내버려야 돼요. 정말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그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든 거예요. 예를 들면 물 청소로 안 되는 것들은 막 솔로 문지르고 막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디톡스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 오랫동안 쌓였던 찌꺼기들, 우리가 하루아침에 뭔가 먹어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생산물 먹어도 안 된다 그랬죠. 이럴 때는 금식을 해주면 되는데, 금식을 하루 이틀 3일 정도 해주면 우리 몸에 마치 목욕탕에 들어가서 때를 불리는 것처럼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제 그때 막 독소들이 막 쏟아 나오기 시작해요. 그 명현 반응이 생겨요. 근데 이때 정말 해줘야 될 것 중에 하나 관장 해주시면 독소를 굉장히 빠르게 빼낼 수 있습니다. 27번째, 혈액에 지방이 쌓이는 것이 보통 뭘까요? 대부분 고지혈증이에요. 네, 고지혈증은 금식하면 사라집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빠르게 사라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장에는 변이 보통 우리가 다 변을 본다고 해도요, 2, 3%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장 청소나 금식을 해주면 그것까지 배출돼 버려요. 그러면 장이 약하거나 직장이 안 좋은 분들, 그런 분들은 정말 굉장히 빠르게 몸이 회복될 수 있어요. 나는 근데 매일 이게 금식을 해줄 수 없다 하면 주기적으로 여러분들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장 청소해 주는 것도 괜찮아요. 네, 장에 쌓인 찌꺼기를 빼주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 29번째, 피부가 깨끗해져요. 피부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미가 많이 끼거나 한 분들 굉장히 좋아질 수 있고요. 피부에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정말 이거는 거의 90% 이상인데요. 30번째는 여성분들 있죠. 생리불순, 월경불순, 생리할 때 막 엄청 고통스러운 분들, 이런 분들 거의 다 회복됐습니다. 거의 10명 중에 9명 정도가 사라져요. 그러니까 생리 때문에 고통스러운 분들 있죠. 나음에 와서 금식하고 식사를 바뀌잖아요. 그럼 싹 사라집니다. 거의 본인은 한 생리 때마다 예민해지고 10년 이상 힘들었다, 이런 분들도 거의 다 사라지시고요. 물론 간혹 어떤 그 질병이 있는 분들, 그쪽에 있는 분들은 그게 회복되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10명 중에 한 8명, 9명은 다 사라진다. 네. 그리고 종양세포가 줄어듭니다. 사실요, 이거는 실험한 건데 그냥 굶어버리면 종양이 사라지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몸이 같이 죽으니까, 같이 떨어지니까 문제죠. 아무튼 여러분들이 암이 좋아하지 않는 거, 먹지 않는 것도 디톡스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의식이 맑아집니다. 생각이 맑아져요. 그래서 짜증도 덜 나고 마음이 좀 편해지고 감사한 마음이 훨씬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톡스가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유들, 그리고 이런 부담 갖지 마세요. 나는 꼭 금식을 해야만 한다, 이런 부담보다는 이렇게 나음에서 식생활을 하는 것만 해도 디톡스가 된다. 근데 과식하면 안 되고요. 아무튼 이런 디톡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해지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